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인데 월요일장에 이 에코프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고, 지금 이 이차 전지에 대한 섹터, 특히 이 에코프로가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 흐름이 왜 나오고 있느냐, 이걸 먼저 짚고 가겠습니다. 지금 이 이차 전지가 약한 가장 이유는 이 포드와 이 엘지솔루션 간의 어, 수조 원의 규모 배터리 계약 이 파기 이슈에 국내 이차 전지 섹터 전체가 심리적으로 큰 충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여파가 아직도 시장에 남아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 하락 추세처럼 보이지만은 중요한 거는 지금 시점에서 어, 더 이상 이 급락이 나오지 않고 이 지지를 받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악재에 대한 어, 재료 소화는 상당한 부분 끝나가고 있고, 자, 바닥을 다시 한번 다지면서 다시 한번 방향을 잡으려는 이 구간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지금 전체 시장을 보시면 이 미국 쪽의 반도체 섹터가 강하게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엔 이 순환매로 이 자동차, 조선 섹터까지 흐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원래 이러한 구조에서 이차 전지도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어, 포드 계약 파기라는 변수가 나오면서 이차 전지만 따로 눌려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 충격이 점점 점점 약해지고 있다는 점이 핵심이고, 지금 남들이 관심 없고 무서워할 때 오히려 이러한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기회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고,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절대 이 매도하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해서 내 평단이 위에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기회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구간에서 평단과 비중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이 방향성이 다시 한번 위로 치고 올라가고 신고가에 대한 부분 십이만 천육백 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수밖에 없는 이유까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서, 자, 댓글창 열어놨습니다. 여러분들 댓글창에다가 역사적인 신고가 다시 한번 가보자, 파이팅 해보자 라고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내용으로 다시 한번 들어와 보면 어, 특히 이 삼십오 년 전기차 전환 얘기가 나오면서 어, 내연기관의 일부 유지 발언 때문에 자동차 부품 주로 움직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이 전기차 배터리 수요가 줄어든다기보다는 어, 오히려 이 내년 이후에 이 에이알, 에이아이 전력 수요까지 겹치면서 이차 전지는 구조적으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산업이고, 어, 그래서 지금 같은 어, 관심 소외 구간에서 자, 바닥에서 분할 대응이 할 수 있는 전략적인 움직임이 여러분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그럼 이 에코프로를 한번 보시면 어, 지금 누가 사고 팔고 있느냐에 보면, 자, 개인의 창구인 미래에셋, 삼성, 키움 이쪽에서 이 매수와 매도가 어, 계속해서 엇갈리면서 개인들끼리 싸우는 있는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윗꼬리가 달리면서 주가가 쉽게 못 가고 자, 눌리고 있는 거고, 여기에 제이피모건이 어, 매수 없이 이 매도만 던지는 날에 어, 주가가 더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가 이 단기 주도 세력은 사실상 이 제이피 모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창구는 이 매수의 타이밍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실제로 제이피모건이 매수로 들어설 때마다 어, 주가가 즉각적으로 반응했던 이 튀어오르는 흐름이 과거에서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 가지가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자, 우리가 화면에서 보는 증권사별 이 매매 동향 말고도 뒤에서 이 프로그램 매매로 이 물량을 조절하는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점이 있습니다. 자, 개인 투자자들은 프로그램 매매를 직접적으로 어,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흐름 놓치기가 쉬운데, 지금 이 코스닥 전체를 보시면 최근 많이 올랐던 이 로봇과 반도체, 이 반도체 섹터에서 프로그램 매도로 계속해서 차익 실현이 집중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많이 오른 종목이 파는 거죠. 자, 그런데 에코프로는 이 코스닥 순매도 상위에서도 안 들고 있고, 이 매도 순위도 자, 삼십 위의 후반부에 있다라는 거는 뭐냐면 이미 팔 사람은 다 팔았다라는 의미고, 즉 이 추가적인 대량 매도 압력은 상당히 줄어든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포드 이슈라는 가장 큰 악재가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됐고, 지금은 바닥을 다지면서 다시 한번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걸 보시면 되는데, 기술적으로 보면은 이 지금 구만 칠천 원 라인을 굉장히 중요 있게 보셔야 되는데, 이 자리가 과거에 강한 저항이 있었고 동시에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기도 합니다. 현재 프로그램 매도로 주가가 눌려도 계속해서 이 라인 근처에서도 계속 버텨주고 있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주가가 올라가는데도 이 매도를 던지는 세력들이 있다는 건 단기 변동성을 만들기 위해서 조정을 주는 거지 추세를 완전히 꺾였다라는 신호로는 보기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전략이 뭐냐면 추격 매수는 절대 하면 안 되고, 자, 구천칠백 원 전후 구간에서는 분할로 접근하면서 자, 외국인 특히 제이피 모간서울의 이 매수 전환이 나오는 시점을 체크하는 전-, 전략적으로 가장 좋습니다. 지금 자동차, 반도체, 조선으로 돈이 몰리곤 있지만 이런 순환매 한 바퀴 돌고 나면 소외됐던 이 차 전지 다시 한번 이 자금이 들어와 줄 수 있다라는 뜻이고, 지금 구간에서 공포를 팔기보다는 전략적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그 시점 여러분들이 혼자 못 하시는 부분도 있고, 다시 치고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 하셔가지고 뭡니까? 위 구간에 몰릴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조정이 오면 여러분들은 투매를 던지고 손실밖에 안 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가시면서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자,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가시면서 자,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고, 정확히 원 단위로 얼마 원에 매도하자, 얼마 원에 매수하자라고 여러분들한테 타점 공유해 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이 일정 있고 바쁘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주식창만 못 보고 이 변동성이 생겼을 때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못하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와 함께 같이 가시면서 그 변동성 안에서 대응 전략 짜드릴 거고 도움 드릴 겁니다. 자, 수익 극대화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내가 지금 계좌에 마이너스고 손실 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게끔 도움 드릴 겁니다. 자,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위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어, 에코프로의 에코라고 어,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 대응과 그리고 타점, 재료라든지 이슈라든지 이 방향성, 이, 자, 이 추세가 꺾였을 때 변동성 안에서 대응해 드릴 거니까 꼭 한 번씩 위에 제 개인 번호로 에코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연락드려보도록 할 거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십, 삼십 분 영상을 준비해드리고 있는데 이 안에서도 변동성이 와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정 있고 바쁘시다라고 생각하고 주식장만 하루 종일 못 보니 제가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이 소통방도 운영 중에 있는데, 이 소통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리면서 타점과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시장의 분위기 자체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재료라든지 이슈라든지 이 해외 빅테크들의 이 방향성 그리고 수급적으로 쏠렸을 때 시장의 분위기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니까 들어오셔서 수익 크게 보시고 경험 한번 해보시고 체험 한번 해보시라고 이 소통방 만들어 드렸으니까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위에 제 개인 번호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에코프로의 에코 옆에다가 입장까지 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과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안 하고요. 어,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채널이고 이 입장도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해주실 건 뭡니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어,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어, 무료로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위에 제 개인 번호 에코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자로도 여러분들한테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들 어, 문자로 타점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에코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수급적으로 제이피모건에 대한 흐름 자체가 이탈 시점은 나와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도 굉장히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고, 그 시점에서 세력들은 이탈 포지션 잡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이 물량들을 투매를 유도하고 차익 실현할 수 있는 부분을 만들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십일선에 대한 부분이 깨졌다라고 한들 지금 오른쪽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하방을 받고 밑으로 더 빠지는 게 아니라 이 시점에서 눌렸다가 위로 치고 올라갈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장대 양봉 구간, 자, 이때 수급이 굉장히 많이 나와줬다란 말이에요. 그때도 다시 한번 저항 맞고 밑으로 빠질 수가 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주가를 올렸다 내리겠죠. 그러면은 이 저점 구간, 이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이 평단과 비중 관리까지 이 변동성 안에서 도움 드릴 거니까 위에 번호로 자 연락 주시면 이 변동성과 대비적으로 대응 전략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거니까 에코라고 두 글자 제 개인 번호 팔팔이이 칠칠육 번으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과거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던 에코프로입니다. 자, 삼십만 원까지 훌쩍 갔는데 이때 왜 저항을 맞고 떨어졌냐? 이때 과거에는 매물대를 저항을 맞고 나서 떨어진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다시 한번 뭡니까? 이때도 똑같죠. 이 과거에는 매물대에 대해서 테스트하고 저항을 맞으니 밑으로 쭉 뺐다가 투매 유도하고 매집하고 올렸더라고요. 올렸고 그 다음에 과거에는 매물대 다시 한번 또 저항을 받으니 테스트한 구간 나와주고 계단식으로 올라갈 거다. 자, 최소 십오만 원까지는 다시 한번 올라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변동성 안에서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거고 대비하실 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영원한 상승이 없어요. 그리고 영원한 하락도 없은 것처럼 다시 한번 하락이 있었다면 다 매집하고 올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상승과 그리고 하락을 조정 부분에까지, 자, 조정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서 자, 변동성에 대비하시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고, 자, 오늘은 이 에코프로에 대한 부분까지 어, 설명드렸는데 이 소통방 안에서 자세한 내용 여러분들한테 타점과 대응 전략 알려드릴 거니까 소통방 많은 입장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 저희가 이 십이월 달에 구독자가 십일만 명이 됐습니다. 너무나도 주-, 감사드리고 여러분들한테 큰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 자, 그게 어떤 것이냐, 이 매집주와 무상증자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건데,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단타 종목을 계속해서 여러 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과거에 이 소록스라는 종목, 그리고 에이치엘 바이오스텝, 자, 일 대 십사 무상증자를 진행했고요. 일 대 팔 무상증자를 진행했었습니다. 자, 아홉 배에서 열 배 상승을 보여줬고 열한 배에서 열두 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종목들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이 무상증자가 지금 현재 이 코스닥에 대한 시장 분위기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이 무상증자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종목 알려드릴 건데 그 종목 추천받으면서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종목 어떤 것이냐면,
자, 사실 제가 시장을 보면서 수개월 동안 추적해온 이 매집 패턴 종목들을 몇 개가 있는데, 이번에 이 중에서도 어, 변동성 그리고 수급, 쏠림 구조까지 완전히 갖추고 있는 종목을 두 개, 자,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왜 이러한 이벤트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꾸준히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이 매집의 흐름, 이 세력들의 동선 그리고 수급의 방향 기반으로 이 실적적인 이 분석을 들어왔고, 실제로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어, 적용하시는 분들 시장에서 훨씬 더 안정적인 결과를 낸다라는 걸 저는 매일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단순히 종목 하나 알려드리는 것을 넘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아, 이게 매집 패턴이구나, 이 세력들이 물량을 이렇게 모으는구나, 이 신호가 왜 중요하는구나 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실제 사례를 두 개 준비해놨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돼 있느냐, 어, 거래량 동반되면서 어, 상승과 이 조정 구간에 있을 때 개인 여러분들이 이 고점에 달라붙는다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른다, 하방 압력을 주면서 자, 거래량 또한 동반되는 이유가 매집하면서 추가적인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거래량 동반되면서 큰 슈팅이 나오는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시장이 되게 이 혼란스럽고 이 뉴스나 이슈가 따라다니면서 휘둘리기 쉬운 장인데, 이런 시기일수록 본질적인 흐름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요즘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도대체 이 돈이 어디서 돌고 있는지, 누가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지, 그리고 차트에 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 것들이 이번에 제가 공개할 종목들이 이번 요소에 어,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교과서급 종목들입니다. 자, 변동성과 유동성, 세력들이 이 매집하는 타이밍까지 딱 맞아떨어지는 상황이라는 걸 보시면 이 매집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렇게 확실할 수 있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 시점에서 제가 도움 드리면서 저점의 매수의 타이밍, 그리고 고점으로 갔을 때 매도 타이밍 잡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보고 이 종목에 대해서 최소 오백 퍼센트에서 최대 팔백 퍼센트까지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려고 꾸준히 매집하는 과정, 그리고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보고 판단하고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무료로 증정하려고 합니다. 자, 한 달에서 이 개월 내에 목표 수익률 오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정도 보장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러한 종목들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어, 알려드리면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차트 만들어서 어, 이때는 십구 퍼센트, 이때는 이십육 퍼센트 수익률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한 달에서 두 달 내에 오백 퍼센트에서 최대 팔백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이니까 한 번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다 알려드리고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시장에 대한 흐름 이 재료라든지 이슈라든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도 한 번씩 들어오셔서 어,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 방법은 자, 매집주와 플러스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한테 이 십만 구독자가 된 이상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드리니까, 선물 드리니까 한 번씩 선물 받아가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옆에다가 소통방까지 입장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어, 편하게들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 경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과 수익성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도움 받으셔서 큰 수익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집주 또한 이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팔팔이이 이칠칠육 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소통방 입장까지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선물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